안녕하세요, 히트캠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낚시용품 꿀템은요, 바로 다용도 편납 가위입니다. 내림낚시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특히 이제 편납 이용해서 낚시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어, 편납으로 정확히 부력을 맞추고 편납을 잘라낸 후에 아주 깔끔하게 감아서 쓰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아주 추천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우리나라에는 제가 최초로 판매하는 것 같아요. 다른 사이트, 어, 아무리 찾아봐도 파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정말 꿀템인데 해외에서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건데 반응이 정말 좋습니다. 열 가지 기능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납 가위니까, 어, 편납을 아주 잘 잘라야 되겠죠. 음, 가위 날 부분에 이렇게 처리가 돼 있어서 아주 잘 잘립니다. 아주 얇게도 이렇게 잘라낼 수가 있고요. 아주 잘 잘리네요. 그리고 뭐 질긴 합사줄이나 이런 것도 아주 잘 잘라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바늘 빼기 기능. 보통 이제 이런 거, 어, 많이들 들고 다니시잖아요. 뭐 붕어가 이렇게 바늘을 너무 깊게 삼켰다거나 아니면 미늘이 있는 바늘을 쓰셔가지고 바늘이 잘 안 빠진다거나 할 때 이런 걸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빼시는데, 어, 굳이 이제 그런 게 필요 없겠죠. 이거 하나만 있으면, 어, 붕어 바늘 빼기 기능 쓰실 수 있고요. 뭐 굳이 이런 거 저런 거 다 갖고 다닐 필요 없겠죠. 그 다음에 이 쌍침, 이 쌍침은 이제 꼬인, 어, 낚싯줄 정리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낚싯줄 뭐 매듭하실 때 참 유용합니다. 이런 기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부분이 이제 야광 고무 부분인데, 어, 밤에 이제 밤낚시 하실 때도 이런 걸 많이 쓰시는데 밤낚시 하실 때 참 유용하겠죠. 야광 기능. 어, 그 다음에, 음, 야광 기능 한번 볼까요?
네, 야광 기능 매우 우수한 것 같고요. 다섯 번째로 아까 바늘 빼기 기능 보셨죠? 거기 보면은 어, 가운데 기다란 이제 홈이 있는데 이곳에 이제 이렇게 어, 편납 끝부분을 구부리는 데 사용합니다. 그러면 편납 홀더에 감기 편하겠죠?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편납이 있으면 이렇게 구부려서 이렇게 구부려졌죠? 그러면 편납 홀더에 딱 대신 다음에 이렇게 딱 고정하기 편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편납을 그리고 이제 제대로 감으려면 평평하게 펴져야 되는데 보통 보면 편납이 이렇게 구불구불하게 돼 있죠. 근데 이 끝부분을 이렇게 밀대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그렇죠? 이렇게 쓰시면 되고, 네, 평평하게 펴졌죠. 이 부분은 어, 편납을 아주 예리하게 다듬을 때 쓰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제 편납을 좀 예쁘게 감으려면 이렇게 끝부분을 이렇게 예리하게 다듬어야 되는데 그런 용도로 쓰실 수 있고요. 편납 부분을 잘 다듬으셨으면 뒷부분에 음, 편납 감기판에 대고 잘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이 아주 꺼끌꺼끌하게 잘 돼 있어서 고정하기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대고 음, 아주 예쁘게 감긴 것 같고요. 자, 다 감으셨으면 이 편납의 끝부분의 마무리는 이 부분에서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눌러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 부분 이렇게 끝부분이 둥글둥글하게 아주 예쁘게 감기게 되고요. 자, 어, 추가로 편납 감기판이 이렇게 꺼끌꺼끌 해가지고 이렇게 낚싯바늘도 갈아내는 이런 용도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낚싯바늘을 아주 예리하게 갈아내실 때 쓰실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핀온일 같은 거 끼셔가지고 이제 분실 예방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어, 저희가 다용도 편납 가위를 살펴봤는데요. 하나하나 살펴보면 정말 꿀 같은 기능들이 많습니다. 얼마 하지 않는 거라 꼭 구매해 두시고 사용하시면 앞으로 낚시 생활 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유용하게 낚-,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낚시용품 꿀템에 대한 정보 앞으로도 빠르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